이번에도 젤찰을 지켜라 미션을 받은 젤리찰흙. 오늘 미션은 삼 라 중 일 화를 진다면 사십만 원에서 이만 원이 깎인다. 저번 지켜라 때 욕을 뒤지게 먹은 젤찰은 이번 지켜라는 진심 이악물고 튀기로 작정했다. 갑자기 든든한 요원으로 변신하는 오늘의 멤버들. 확실하게 지켜주는 요원들 덕분에 오늘 진짜 든든한 젤리찰흙. 오늘 나를 죽이려면 캠핑차 박도지 나는 벌레부터 죽여야 할 것이다. 좆됐다. 하나둘씩 죽어가는 요원들. 상대방은 두 명인데 나 혼자만 남은 이 상황. 어떻게든 헤쳐나가야 한다. 혼자서 이 대일 드리블을 하며 슈퍼세이브를 한 젤리찰흙. 저번 지켜라 이후 고수들한테 미친듯이 겟앰프드를 배운 젤찰. 그동안의 노력이 전해지는지 저번과는 달라진 모습을 보여준다. 앞뒤 옆까지 길이 막힌 젤찰. 결국 냉동돼지가 되어버린 젤리찰흙. 그래도 한 라운드만 더 버틴다면 돈을 지킬 수 있다. 하필 일 대일 맵 오션파크가 떠서 큰일 났다. 하지만 정머리를 타고 올라가 도망친다. 십팔.
그래도 일곱 판 동안 이만 원밖에 안 깎여서 다행인 지켜라팀. 족됐다. 상대는 네 명인데 최악의 요원 벌레랑 나밖에 안 남은 상황. 두 명까지 따버린 젤리찰흙. 이제 최대한 버티면서 천천히 킬을 내면 승산이 있을 것 같다. 십팔 벌레 길막. 한 라운드를 더 버티면 돈을 지킬 수 있는 걸 대형 사고를 친 젤찰. 결국 젤찰은 싹싹 빌었다. 사만 원이 깎인 이 상황, 이 이상 도저히 더 깎일 순 없다. 작전명 나이팅게일. 이것은 바로 나는 벌레가 생각해온 비밀작전. 젤찰이 트볼로 제트엑스를 깔고 암구호를 대면 벌레가 거기에 피를 채워주는 기술을 사용한 후 다시 암구호를 대면 젤찰은 트볼로 원래 있던 곳으로 가서 피를 채우는 바로 나이팅게일 작전이다. 작전대로 피를 채우는 젤리찰흙. 어? 안전지대로 갔지만 적이 두 명이라 당황한 젤찰. 쓰레기 같은 작전은 바로 폐기하기로 했다. 그것은 바로 같은 스킨 같은 악셀을 껴서 상대방을 혼란을 줘 나를 못 잡게 하는 것. 내가 기획한 최고의 작전이다. 하나 둘씩 모이는 분신들. 전판은 위험했지만 철링으로 한번 살 수 있고 기본기들을 잘 쓰는 고수들이라 상대에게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내 최고의 작전이다.
저 코디 때문에 혼자만 뚤딸 코디로 변해버린 젤리찰흙. 다시 조용히 숨어있는 젤리찰흙. 이번에도 젤차를 냅두고 다 죽어버린 요원들. 혼자서 백 초를 버텨야 한다. 한 번이라도 스친다면 빈사 상태라 잘 도망다녀야 한다. 남은 건 십 초. 버텼다. 결국 사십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을 지킨 오늘의 겟튜버들. 젤찰은 감사하게도 지켜라 방송에서 후원도 받았기 때문에 나의 몫은 빼고 구만 원씩 나눠줬다. 끝!